작년에 한참 핫했던 탄탄 방수제 크림, 그리고 탄탄 방수 침투성 방수제, 그리고 제가 석재 전용으로 사용했던 외벽 침투 발수제, 작년 여름에 와서 이렇게 샘플을 떠났습니다. 2023년도 올해 들어서 첫 영상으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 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올 한 해도 또 건강하시고 또 뜻하시는 모든 일들 꼭 이루시길 바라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원래는 영하 12도, 17도, 엊그제만 해도 17도, 18도 이렇게 내려가는 계절이었는데, 제가 오늘 이렇게 또 현장에 나오게 된 이유는 과연 제가 샘플을 떠놓고 이때까지 또 작업했던 현장들이 겨울철을 제가 조금 걱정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도막형 발수제이기 때문에 갈라진다든지 뭐 외벽이 조금 들뜸 현상들이 있지 않을까 하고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품에 대한 그런 확실한 믿음이 조금 더 서는 것 같습니다. 왼쪽 첫 번째가 탄탄 방수제 75 그리고 77 조금 섞어서 제가 시공해 놨는 걸로 알고 있고, 또 두 번째 보시면 석재 전용 침투성 발수제를, 세 번째는 외벽 도막형 발수제만, 전용적으로 발수제만 제가 사용해서 이렇게 샘플을 떠놨는데, 강도라든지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첫 번째 제가 샘플 떠놨는 도막형 그리고 외벽 크랙 전용 방수, 표면을 이렇게 만져보고 또 이렇게 손으로도 긁어봤지만 들뜸 현상이라든지 크랙 갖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. 들뜸이라든지 이런 현상이 전혀 없고, 두 번째는 그냥 일반 발수제이기 때문에 그냥 발수 효과, 비가 오면은 빗물이 뭐 벽돌에 스며들지 않고 외부로 튕겨나갈 수 있는 그런 석재 전용 발수제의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좀 부석부석하고 원래 돌에 똑같은 그런 형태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. 촉촉하다는 느낌도 들고, 근데 벽돌이라든지 이런 데 만져보면 떨어집니다. 이게 바로 발수의 개념이고 방수의 개념이 아닌 그냥 발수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제가 도막형 방수제를 매지라든지 이런 데 보시면 손으로 만지면 이런 부분들 그냥 떨어지는 게 제 눈에 또 보이고 확인할 수 있고, 벽돌이 조금 단단하다는 느낌보다 조금 미비하다는 조금 생각이 조금 드는 것 같고, 봄이 시작되면 또 외벽 방수, 발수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것 같습니다. 어떤 제품을 사용하시든 어떤 업체에 맡기시든 제품의 성능, 또 청소와 또 방수의 방법들 잘 꼼꼼히 따져서 시공하셨으면 합니다.
2023년도도 또 열심히 제 일에 제 직업에 또 충실하는 그런 외벽 타는 스파이더맨이 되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